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스테이! 네, 2025 더팩트 뮤직 어워즈가 19일 남았다고 하는데요.
네, 여러분도 기대되시나요? 기대된다면 소리 질러!
네, 또 이번 더팩트 뮤직 어워즈는 마카오에서 열리는데요. 저희도 작년에 마카오에서 콘서트를 한번 했었는데 큰 에너지를 받았던 기억이 떠올라서 벌써부터 두근두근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함께 신나게 놀아볼까요, 스테이? 아, 스테이도 놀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laughs>
네, 스트레이키즈도 여러분과 함께 즐길 준비 완료!
Yes!
그럼 더팩트 뮤직 어워즈로 떠날 준비를 해야겠죠?
예.
맞아요. 더팩트 뮤직 어워즈로 떠나기 전에 스키즈가 특별히 챙기면 좋을 준비물을 추천해드릴게요.
스트레이키즈랑 같이 챙겨보는 TMA 단체 준비물.
첫 번째 준비물 이미 다 챙겼을 수도 있지만 공연장을 알록달록 물들일 응원복.
아, 빛나는 아티스트의 무대 신나게 즐겨주실 거죠?
네.
두 번째 준비물 칙칙붐. 과자를 너무 과식했지 배불러. 과자를 너무 과식했지 배불러. 신나게 놀려면 이거 빼놓으면 안 되거든요. 달콤한 간식.
우리 스테이 열심히 응원하다 당 떨어지면 안 되니까 달달한 거 챙겨 먹어요.
네, 세 번째 준비물, 현생의 스트레스는 잠시 내려놓고 매니악하게 마음껏 즐길 open mind.
That's right.
2025년 여름 가장 반짝이는 추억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은 그냥 열린 마음으로 즐겨주시면 됩니다.
예.
모든 무대는 저희만의 것이 아니라 전 세계 K-pop 팬 여러분들과 함께 만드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날만큼은 크게 크게 K-pop giant가 되어주세요.
네, 저희 스트레이키즈도 마카오 햇빛보다 더 뜨거운 무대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Shining for artists, exciting for fans, 2025 The Fact Music Awards.
우! 지금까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Come together! One fact, one love! Bye!